아, 안녕하십니까. 하종오의 동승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하종오 시인은 그 다문화 가정에 조금은 관심이 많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쓰는 게 아무래도 이제 다문화에 대한 시를 많이 썼어요. 여기서도 역시나 어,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게 나오는데 같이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자, 자유시, 서정시, 뭐 시니까 현대시는 다 이거죠. 어, 패스. 그 다음에 성찰적. 왜냐면은 그들을 차별적 시선으로 바라본 자기 자신을 되돌아봅니다. 비판적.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비판해요. 그래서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차별적 시각과 그에 대한 반성이라고 나오죠. 아까 설명한 거 그대로죠. 그 다음에 이 시상 전개 방식은 시간의 흐름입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른 사건 전개, 아 시상 전개. 그 다음에 아이고 생활 주변의 경험을 평이한 시어와 진술로 표현했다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대조를 통해 정서가 심화되고 깨달음을 얻는 과정을 드러냈다라고 하는데, 뭐 그냥 이 대조는 뭐냐면 깨닫기 전, 깨닫기 후를 나타내요. 한번 봅시다. 국철 타고 가다가, 그러니까 이제 시적 공간이 나오죠. 국철 타고 가다가 문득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이 들려서 살피니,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아직 동질감이 없어요. 아시안 젊은 남녀가 건너편에 앉아 있었다. 그래서 이제 시적 대상이죠. 늦은 봄날, <clears throat> 더욱 공휴일 오후, 나는 잡무하러 사무실에 나가는 중이었다라는데, 여기서 나는 하면서 이게 차별적인 말입니다. 왜냐면은 나는 가, 얘들은 아니야 라는 소리야. 음. 그래서 씁시다. 화자의 차별성. 화자의 차별성? 화자와라고 하자. 화자와 아시안 남녀 간 차별성. 왜냐면 나는 가지만 쟤들은 아니야 라고 이게 딱 선 그은 거죠. <clears throat> 계속 볼까? 저희들이 무엇 하려고 어, 국철을 탔는지 궁금해서 쳐다보면 서로 마주보며 웃다가 떠들며 계속 말할 뿐 나를 쳐다보진 않았다 하면서 이 부분 뭐냐면요.
천박한 호기심으로, 아이고, 아따마 화자와 달리 하, 다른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clears throat> 길죠? 행동하는 아시안 남녀와 남녀와가 아니라 남녀의 대비. <clears throat> 넘긴다. 자, 봅시다. 모자 장수가 모자를 팔러 오자 천 원 주고 서서 번갈아 머리에 써보고, 만년필 장수가 만년필을 팔러 오자 천 원 주고 서서 번갈아 손바닥에 써보는 저 이들 하면서, 뭐 이들의 삶이 좀 뭐, 뭐 별, 별다를 게 없죠. 그냥 평범하게 우리랑 똑같죠. 씁시다. 이거 <clears throat>
여기까지 다 이해하겠어? 야, 이거는 뭐라고 했어? 지엑스가
우리와 다를 바가 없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지엑스가 구연속이 되는지 x가 탑인 거야.
화자가
지엑스가 구연속이 되는지.
동질감을
야, 그러면 봐봐.
갖게 되는 <clears throat> 계기.
그래프에다가 뭐 그래프의 힘을
아우, 뭐야, 파씨.
대시하면은 내 손실이라고
그래서 문득 나는 천박한 호기심이 발동됐다는 생각이 들어서 황급하게 차창 밖으로 고개를 들렸다 하면서 이제 뭐야, 이제 반성 시작하는 겁니다. 자, 천박한 호기심. 천박한 호기심 해가지고
얘기해볼게. 야, 봐봐. 봐봐. 지엑스가 지금 얘가 구연속이 될 때가 있냐 아니냐?
또는
근데 지금 지엑스가
이거죠. 그래서 황급하게 차창 밖으로 고개를 돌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clears throat> 아이고야. 그래서 이 부분 자기 반성을 하며 부끄러워. 어디 갔어? 자기 반성하면 부끄러워. 넘어갈게요. 아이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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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자, 국철은 강가를 달리고 너울거리는 수면 위에는 깃털 색깔이 다른 새 여러 마리가 물결을 향해 타고 있었다. 그러니까 여기서 봐봐. 깃털이 다른 새들이 다 같이 있었대요. 하지만 나는 그 새들과는 다르게 오히려 이 사람들을 차별적으로 바라봤죠. 밑줄 치세요. 다양한 인종을 상징하는데요, 이거는. 그러면 물결을 타고 있었다는 뭡니까? <clears throat> 함께 어우러지고 있었다는 거죠.
fx가 영, fx가 일이죠. 이 fx, fx 영이잖아, 그치? 이 에프엑스가 x가 A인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나하고 대조되고 있죠. 그래서 어 이거 음. 얘는 여기다 이렇게 빼가지고 따로 적읍시다.
왜? 요 지엑스가 맨날 뭐 삼, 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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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하더라고.
화자와 음. 화자와 대조되는 대상이죠. 나는 아시안 젊은 남녀와 천연하게 동승하지 못하고 있어 낯짝 부끄러웠다 하면서 어, 이 부분 어. 화자의 자기 반성. 국철은 회사와 공장이 많은 노선을 남겨두고 있었다. 저희들도 하면서 이제 껴주죠. 아깐 차별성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동질감을 느끼죠. 그래서 <clears throat> 화자와 아시안 남녀가 나는 동질감 하면서 시는 끝이 납니다. 자, 뭐 짧고 간단한 시였죠. 이것도 보시고 같이 풀어오세요. 수고했습니다.